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이번 영상 플라튼 리뷰 영상입니다. 일단 1차 리뷰고요. 제가 좀 더 써보고 가능하면 6초월까지 해가지고 2차 혹은 최종 리뷰까지 남겨놓을 텐데, 일단은 1차 리뷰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나오고 나서 2초월 해가지고 지금 써보고 있고, 6초월을 하신 분들한테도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진짜 애매한 새끼예요. 예, 이기적인 새끼이고요. 그 이유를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쫄작은 돼요. 쫄작 됩니다, 여러분들. 되는데 하루 종일 걸린대요. 예, 그래가지고 굳이 플라틴으로 쫄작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스킬부터 한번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생명회복이 있어요. 근데 왜 이기적인 새끼라고 했냐면 지 혼자 생명회복을 시켜요. 요 1스킬로 모든 적군한테 공격을 하면서의 생명회복이 있고, 그냥 패시브에서 자신의 피 50% 이하가 됐을 때 생명력 회복을 시켜주는 게 있는데 전투당 2번이에요. 전투당 기본 2번이고 여기서 2초월을 했을 때 2초월 효과가 3번으로 바뀌게 됩니다. 2초월에서의 3번이죠. 이게 한 방에 죽게 됐을 때는 발동이 안 되고, 나름 좀 사는 데미지를 받았을 때, 네, 피 1%로 남기게 되면은 요 생명력이 회복이 되게 됩니다. 그냥 생명 전환이 있어요. 이게 빛. 생명 전환 기본 35%에 강화시키게 되면 25%가 되게 되는데, 요게 딱 럭키 노호 느낌, 생존력이 올라가 있는 노호의 느낌이라서 이게 어차피 노호랑 똑같은 적군 2명한테 들어가는 거기도 하고, 버프 해제가 있긴 한데 요거를 쓸만한 그 구도가 잘 안 나와요. 버프 해제를 보통 많이 쓰는 게 상대방 그 불사 터져 있을 때 없애는 거랑 상대 루디에서 링크 걸려 있을 때 그거 없애주는 용도이긴 한데 조금 애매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럭키 노호 생명력 전환이 있고요. 그냥 고정 피해 요것 때문에 원래 방덱에서는 많이 쓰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패시브에 붙어 있거든요. 적중 그 피해 4번 받았을 때 1100에 대한 고정 피해가 들어가고, 얘가 6초월 했을 때 1485가 들어가게 돼요. 고뎀이 좀 낮은 편이에요. 네, 그리고 6초월 했을 때 고정 피해 1485면 이게 2초월이랑 6초월에서의 스킬 그 강화되어 있는 효과가 굉장히 좀 안 좋다라 볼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2초월, 6초월에서의 본인 생존기 위주의 네, 그런 효과들이 많고, 그 다음에 또 이 6초월 때는 고정피해로 상대방 데미지를 입히는 거긴 하지만 이 사이에 붙어있는 1초월, 3초월, 4초월, 5초월일 때는 이때 받는 피해 감소랑 방어력 증가, 생명력 증가가 붙어있어요. 지원형인데 공격력은 방비례예요. 원래 보통 이 지원형을 보게 되면 기본 옵션 자체가 전설 힐러 지원형일 때 생명력이 가장 높습니다. 네, 근데 기본 베이스 방어형이 890이고 이 힐러가 675로 거의 한 30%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얘를 왜 힐러로 내놓으면서의 방비를 내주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에 따라서 스탯 효과도 못 받기도 하고 되게 애매한 부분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이도저도 아닌 느낌? 네, 그리고 힐도 지 본인 혼자만 하죠. 제가 명함도 써봤고 이초월도 써봤을 때 같은 방덱에 넣어서 쓸 때 있어가지고 왜 잘 버티면서 고정피해를 넣긴 했어요. 이 고정피해가 좋은 게 그래도 상대의 콜트 들어있을 때, 네, 은신되어 있을 때도 거기에도 들어가기도 하고, 다만 그건 안 들어갑니다. 저 피해 면역일 때 그 관통이 없기 때문에 피해 면역에는 안 들어가고 콜트한테는 데미지가 입혀진다라는 점. 그 다음에 버프 해제 있고 공각 평타에 달려있는데 이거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게 단일 적군이라서 많은 캐릭터한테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네, 그래서 아무튼 요런 캐릭터다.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좀 잡 캐릭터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좀 강하게 듭니다. 일단 심판대행에서의 데미지가 들어간다라고 할지라도 데미지 진짜 안 떠요. 예, 정말 안 뜨고 여기서의 생명력 회복 지금 제 기준에서는 500 정도 회복이 되거든요. 생명력이 만인데 피해 회복이 500 됩니다. 지 혼자만 들어가는 건데. 예, 아무튼 요런 게 좀 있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무탑이랑 악몽에 쓴다라고 하면 무탑에서는 악몽이랑 마찬가지로 고정 피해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애초에 무탑이랑 악몽 얘네들이 체력이 높기 때문에 요걸 쓸 필요는 없고 생명력 전환 때문에 써야 되는 건데, 무탑에서 쓰기에는 무탑이 1, 2, 3라운드에서 요거 생명력 전환 가져가면서의 이거 돌리기에는 좀 어려운 감이 있어요. 네, 그래서 굳이 무탑에서는 웬만하면 잘 안 쓸 것 같고, 악몽에서 1, 2번 덱 중에 하나에서 쓸만할 것 같은데, 멜키르 덱이 있고 즉사 덱이 있죠. 요거 사이에 한 마리가 들어가야 될 텐데, 보통은 저희가 즉사 덱이 없을 때 노호를 쓰면서의 이 한 덱을 가져왔었단 말이에요. 근데 노호 덱 대신에 플라튼을 넣어서 쓰는 거 정도? 그거 아니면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PVP에서는 되게 애매해서 B플을 놨습니다. 누군가에게는 A급일 수도 있고 A 플러스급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1차 리뷰 이후에 좀 더 사용이 되다 보면은 이게 좀 더 상위급으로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엔드급으로는 찍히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얘를 쓰게 된다라고 하면 그냥 고정 피해 하나만 보고서 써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아직까지는 B플에서 A 그나마 줘도 될 정도? 예. 그래서 요거를 결장에서 만약에 쓰려면 방덱에서 많이 쓰고 공마덱에는 못 씁니다. 공마덱 용도로 쓸 자리가 별로 없고요. 만약에 애매하게 섞인 덱, 리나 혹은 앨리스 플러스 플라튼 쓰고 나서 나머지 뭐 린이나 유신이나 이런 거 잡덱으로 쓰는 것도 있긴 한데, 거기서는 그나마 효율이 있을 수는 있어도 아직까지는 방덱에서밖에는 답이 없는 것 같아요. 만약 방덱에 쓴다라고 하면 루디 헬레니아 킬러 한 마리 있어야 됩니다. 앨리스나 리나. 그리고 플라튼 들어가고 카르마를 쓰던지, 아니면 카르마가 빠지고 로지나 제이브를 쓰던지. 헬레니아 요즘 절대 뺄 수가 없어요. 즉사에서도 이제 카운터로 쓰이게 되고 디버프 해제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상대 콜트에서의 그 폭탄 막아주는 거, 플러스로 상대방 멜키르 해제시켜주는 거. 그래서 헬레니아가 빠지면서 플라튼에서의 디버프 해제 이런 것들이 좀 나오기를 바랬었는데 그게 안 나온 게 너무 아쉬워요.
약간 카르마 딜을 좀 줄이면서 데미지를 원콤이 안 나더라도 플라튼에서의 고정피해 데미지로 좀 추가 딜을 넣으면서 이제 상대방을 없애버리는 요런 덱을 쓰는 게 지금 상황에서는 그나마 낫습니다. 사실 로지랑 제이브를 넣는 것도 이거 딜이 없어가지고 답이 없어요. 그리고 PVP에서 만약에 쓴다라고 하면 PVP든 뭐 일반 덱이던 수문장이 가장 좋습니다. 조율자는 어차피 스킬 예약 안 걸기 때문에 조율자 가져갈 필요 없고, 수문장에서의 생명력 방어력, 막기랑 바피 감소, 제일 좋은 건 바피 감소 두 개예요. 조금 다른 걸로 인해서의 부가적인 막기를 많이 챙긴다라고 하면 밥맛이 좋고, 그게 아니시면은 막기 받는 피해 감소, 이렇게 가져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무기에서는 생명력이랑 방어력 둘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어쨌든 생존력 위주로 해서 가져가는 거다 보니까. 다만 방어력을 이 방비례 데미지 용도로 가져가시는 건 절대 안 되고요. 방어비례에서의 생명력 회복 요거를 바라보고 가셔야 될 텐데 얘도 크게 좋진 않습니다. 그냥 생명력으로만 땡겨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 느낌? 네, 서브 옵션에서는 방어력, 생명력, 막기 위주로 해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막기가 최우선일 것 같습니다. 막기를 앞에다가 놓을게요. 그 뒤에 뭐 챙길 수 있으면 효과 저항 정도? 네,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점. 딜 위주로 가져갈 필요 없고요. 무조건 생존력으로 많이 버티면서 고정 피해만 많이 때려박는 용도로 가져가시면 되는데, 정말 아쉬운 건 지 혼자만 마지막에 생존해 있어요. 아군에서의 지원을 한 개 해주는 거 없이 무조건 지 혼자만 살아있기 때문에 그게 정말 아쉬운 부분이긴 해요. 그래서 과연 이거를 누가 뽑아야 될까, 얼마나 뽑아야 될까라 물어보신다면 명함 정도는 따두시는 거 괜찮습니다. 그나마 2초월 6초월 효과 다른 캐릭터들보다는 제일 명함의 효과가 좋은 캐릭터예요. 총력전 자리, 그 다음에 길드전 자리에서는 한 자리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리고, 2초월은 굳이 가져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6초월도 마찬가지로 이게 가끔씩 카르마를 쓰고 나서 고정피해 1100의 데미지가 아까울 때가 있어요. 상대방 공 마덱에서 한 틱이 남을 때가 있거든요. 그때 정도 6초월 해놨으면은 좀, 아, 이제 좀 더 썼으면 좋았겠다, 좀 데미지가 좀 더 필요했으면 좋았겠다 싶을 때가 있어. 그때 정도만 6초월 하시면 돼요. 그래서 6초월은 필수는 아니다라는 점, 네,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에 있어서는 콜트가 같이 픽업이 하루가 연장이 되었잖아요. 콜트 픽업 하세요 그냥. 예, 공덱 쓰시는 분들은 일단 1차 리뷰에서는 애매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태까지 다른 캐릭터 리뷰했을 때는 나름대로의 좀 확실하게 좋다 아니다 판단이 좀 되긴 했었는데 얘는 진짜 애매해요. 애매한 거에서 안 좋은 쪽이 좀 더 큰 느낌이기 때문에 일단 요거 한번 보시고 이번 영상 또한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